모두의 이야기.
줄리아의 병원선 앞으로 한 무리의 전투함이 몰려와 위협적으로 접근하며 진로를 막아섰다. 10여 척의 전투함들이 에워싸자 병원선은 속도를 점차 줄이고 바다 한가운데서 멈춰섰다. 줄리아의 병원선을 멈춰 세운 전투함에서 경고 방송을 했다.
우리는 네오 프리메이슨 소속 전투함이다. 우리 쪽 소속 장교가 이 배에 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신병을 인도하라.
줄리아의 병원선이 별다른 반응이 없자 전투함에서 다시 한번 방송을 했다.
다시 한번 말하겠다. 신병을 인도하라.
줄리아의 병원선 브릿지. 네오 프리메이슨 소속 전투함의 위협에 줄리아와 브라이언이 이를 지켜보고 있었다. 적 전투함의 위협이 계속되자 브라이언이 줄리아에게 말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줄리아님?
잠시 생각하던 줄리아는 브라이언에게 말했다.
로렐리아님은 아직 치료 중이에요. 치료 중인 환자를 넘겨줄 수는 없어요.
줄리아의 이야기를 들은 브라이언이 잠시 생각하더니 확성기를 잡고 말했다.
지금 우리는 집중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귀 전투함에 신병을 인도할 환자는 없습니다.
병원선의 확성기를 통해 브라이언의 말이 전해지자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에서 다시 한번 방송이 흘러나왔다.
귀 함선에 우리 네오 프리메이슨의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가 타고 있다. 어서 신병을 인도하라.
병원선이 자신들의 요구에 응하지 않자 더욱더 위협적으로 다가왔다. 이에 병원선은 크게 흔들리며 위태롭게 적들의 도발을 피해 떠 있었다. 줄리아의 몸이 휘청하자 이를 옆에 서 있던 브라이언이 부축했다. 줄리아가 브라이언에게 물었다.
지금 로렐리아님을 넘기면?
목숨을 부지하기 힘들 겁니다.
설마 그렇게까지?
어쨌든 네오프리메이슨의 정규군 항공모함을 침몰시킨 벌은 아무리 로렐리아라고 하더라도 총살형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럼 더욱더 보낼 수가 없겠네요.
줄리아님, 그럼 저들이 어떻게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여긴 병원선이에요. 저들도 어떻게 하지는 못할 거예요.
하지만
브라이언은 병원선의 확성기로 줄리아의 뜻을 말했다.
우리는 당장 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돌볼 뿐입니다. 당장 위협을 풀고 물러나 주기 바랍니다.
위협적으로 병원선을 에워싸던 전투함에서 한 발의 포격이 날아들었다. 위협 사격으로 한 포가 줄리아의 병원선 바로 옆으로 떨어졌다. 그리고 전투함에서 다시 방송했다.
계속 반항한다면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범죄자를 넘겨라. 어서.
병원선에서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자 다시 한번 함포 공격을 가했다. 이번에도 병원선을 직접 맞추지는 못하고 병원선 근처로 함포가 떨어졌다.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 전투함을 지휘하는 함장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함장의 옆에 서 있던 병사가 함장에게 말했다.
함장님, 아무리 그래도 병원선인데 함포 공격을 해도 될까요?
병사의 말에 함장이 말했다.
우리도 어쩔 수 없잖아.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하지만 병원선이 어떻게 되기라도 한다면 전 세계를 상대로 선전포고를 하는 것과 같다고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경고 사격을 한다. 발사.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에서 다시 한번 위협 사격이 가해졌다. 하지만 역시 병원선을 맞출 수는 없었다. 그렇게 전투함들은 병원선을 에워싸고 풀어줄 기세를 보이지 않았다. 이들의 대치 현장에는 긴장감마저 감돌았다. 여러 전투함 중 한 곳에서 쏘아 올린 함포가 실수로 병원선의 선수 쪽에 맞았다. 이에 병원선은 크게 흔들리고 엄청난 폭발이 일어났다. 첫 번째 함포 공격이 명중하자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들은 이성을 잃은 듯 병원선을 향해 마구잡이로 공격하기 시작했다. 병원선은 전투함들의 공격을 피했지만 어쩔 수 없이 공격을 받은 병원선은 폭발하며 크게 손상을 입었다. 그렇게 대책 없이 공격은 계속 이어졌다. 줄리아의 병원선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있던 그때 어디선가 날아온 잠대함 미사일 하나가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을 격추했다. 어디서 날아온지도 모르고 보이지 않는 적에게 공격을 당한 전투함들은 크게 당황을 했다. 그리고 작전을 지휘하던 적의 함장이 크게 놀라 말했다.
어디서 날아온 거야?
모르겠습니다. 카라멜로 호인 것 같습니다.
젠장, 이 죽일 놈의 잠수함.
함장님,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다 죽을 수는 없지. 후퇴한다.
예. 알겠습니다.
예상외의 공격을 받은 전투함들은 오합지졸로 뿔뿔이 흩어졌다. 이 모습을 바라본 줄리아가 말했다.
오빠.
브라이언이 줄리아의 표정을 살피다 말했다.
프린츠님이 맞는 것 같습니다.
브라이언의 말에 줄리아가 작게 속으로 중얼거렸다.
내가 오빠한테 도움받을 일이 다 있네.
줄리아의 말에 브라이언이 말했다.
예? 무슨 말씀입니까?
아, 아니에요. 저들도 물러난 것 같으니 어서 피해 상황을 살피세요.
알겠습니다.
브라이언은 갑판 이곳저곳을 살피면서 피해 상황을 파악하는데 정신이 없었다. 줄리아는 브릿지에서 이런 브라이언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다. 병원선 이곳저곳이 손상을 입었지만 그 규모가 엄청나게 큰 병원선이라서 운항에는 크게 지장이 없었다. 그리고 늘 있었던 일이었다는 듯 병원선 사람들은 배에 손상된 부분을 고쳐가기 시작했다. 줄리아의 병원선 함장실. 로렐리아가 노크도 없이 문을 열고 함장실에 들어갔다. 그리고 줄리아를 바라보며 말했다.
방금 내가 한 행동이 얼마나 무모한 행동이었는지 알아.
흥분한 듯한 로렐리아의 이야기를 들은 줄리아가 말했다.
이제 상태가 많이 나아진 것 같네요. 남 걱정까지 해주시는 것을 보니.
로렐리아가 어이가 없다는 표정으로 줄리아를 바라보며 말했다.
너는 지금 네오 프리메이슨의 적이 된 거야. 상황을 좀 알고 까불란 말이야.
당신들처럼 똑똑하지 않아서 저는 그딴 건 잘 몰라요. 제 환자들만 생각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방금 내 행동으로 그 모든 것이 위험해졌다고.
로렐리아의 말에 줄리아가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도 내 소중한 환자 중 하나예요. 누가 위협을 한다고 저는 제 환자를 포기하지 않아요.
그냥 나를 저들에게 보내고 당신은 당신이 가진 것이라도 지켰어야 했어.
제가 가진 것이 없어서 잃을 것도 없습니다.
뭐야?
이제 들어가서 쉬세요. 아직 몸 상태가 완전히 회복된 게 아니에요. 빨리 회복해야 당신이 원하는 복수를 하던지 할 거 아니에요.
로렐리아가 줄리아를 다시 바라보며 말했다.
지금 당신이 나에게 뭘 원해서 이런 호의를 베푸는지 모르겠지만 난 당신에게 줄 게 없어.
저도 당신에게 원하는 게 없어요.
지금 내가 말장난이나 하자는 것으로 보여.
저도 당신과 말장난하자는 게 아니에요.
정말 답이 없는 사람이네. 그러니까 나를 구했겠지.
로렐리아는 줄리아를 잠시 바라보다가 뒤돌아서서 함장실 문 밖으로 나가며 말했다.
이것 하나만은 확실하게 하지.
뭐 말이죠?
오늘 내가 목숨 하나 빚졌어.
예?
고맙다고. 날 저들에게 넘기지 않아줘서.
고맙다는 말씀은 무사히 치료를 다 받고 퇴원하시면서 말씀하세요.
줄리아의 말에 로렐리아는 한 번 더 줄리아를 쳐다보고 뒤돌아서서 함장실을 나섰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카라멜로 호의 함교의 프린츠가 함장석에 앉아 모니터 상에 나온 적 전투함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있었다. 그리고 이를 지켜보고 있던 캐치머크가 말했다.
도망가는 나머지 전투함을 어떻게 할까요? 다 같이 정리해버릴까요?
캐츠머크의 이야기를 들은 프린츠가 말했다.
아니, 이 정도면 됐다. 어차피 봉쇄만 풀어주려고 했으니까. 그리고 저들을 더 공격해봤자 줄리아의 병원선마저 위험해져. 네오 프리메이슨 세력의 우리와 같은 공공의 적이 되어버린다.
프린츠의 말에 조용히 듣고 있던 에밀리가 말했다.
프린츠님, 이번에도 동생분은 만나지 않으세요?
에밀리의 말에 프린츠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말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만나면 줄리아에게 부담만 줄 뿐입니다.
아,
만나지 않는 게 서로에게 좋습니다. 우리 남매는 그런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죄송해요. 괜한 이야기를 꺼냈네요.
아닙니다. 한 하늘 아래에서 숨쉬며 뒤에서 이렇게 서로를 도울 수도 있고 같은 뜻으로 같은 꿈을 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프린츠 앞에 있는 모니터에 파란색 점으로 표시되어 위치를 알리고 있는 것을 바라보다 프린츠가 다시 캐츠머크에게 말했다.
자, 우리도 우리 갈 길을 가자.
프린츠의 말대로 네오 프리메이슨의 정규군 항공모함과 전쟁 이후 카라멜로 호는 네오 프리메이슨과 동조 세력들의 공공의 적이 되어버렸다. 그들의 공격에 카라멜로 호의 바다는 점점 줄어들었고 외로워만 갔다. 네오 프리메이슨 서태평양 함대 본영 전략지휘본부. 줄리아의 병원선에서 카라멜로 호의 공격을 받아 퇴각한 전투함의 함장이 전투함을 잃고 퇴각했다는 이유로 즉결처분으로 공개처형을 당했다. 긴 테이블을 중심으로 빼곡히 앉아있는 사람 중 테이블의 가장 높은 곳에 앉아있던 사람이 자신의 아래 사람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모두 들어라.
긴장한 듯한 사람들은 모두 테이블 상석에 앉아있는 사람을 쳐다봤다. 사람들의 시선을 모두 모은 남자는 큰 소리로 말했다.
목숨을 바쳐 죽어서 온다면 그 유해는 잘 수습해주겠다. 하지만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쳐오는 놈들의 최후는 저렇다.
남자는 자신의 총에 맞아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함장을 가리키며 말했다. 그리고 자신의 총의 마지막 한 발의 총알을 쏘아 함장의 마지막 숨까지도 걷어갔다. 남자가 쏜 총에서는 연기가 새어나왔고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긴장을 한 듯 잔뜩 움츠리고 있었다. 사람들을 고르게 바라보던 남자는 다시 한번 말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부터 우리의 주적은 카라멜로 호와 그 계집년이 운영하는 병원선이다.
남자의 말에 조용히 눈치를 보던 한 함장이 테이블에서 일어나서 조심히 남자에게 물었다.
저기. 알츠님. 그래도 병원선을 공격한다는 게 좀. 병원선을 공격한다는 것은 전 세계를 상대로 선전포고를.
함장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알츠가 총을 쏴 함장은 총을 맞고 그대로 뒤로 둘러 떨어졌다. 이 모습에 모든 주변의 다른 함장들이 더욱더 긴장된 표정으로 떨며 아무 말도 못했다. 이런 함장들을 지켜보던 알츠가 다시 한번 말했다.
두 번 다시 말하지 않겠다. 마지막으로 명령한다. 그년 놈들이 보이는 즉시 총공격해 박살낸다. 알겠나?
알츠의 명령에 전략지휘본부의 모든 함장이 대답했다.
예,
알겠습니다.
사채업자 카르텔의 회의실. 회의실 안에 해리스와 폰티마가 자리에 앉아있고 그 뒤로 제커리가 서 있었다. 폰티마가 먼저 말을 꺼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6일간이나 태평양 한가운데서 표류하시다가 겨우 구조되셨다고 들었습니다.
헬쑥해진 얼굴로 자리에 앉아있던 해리스가 폰티마의 말에 이야기했다.
그 일은 말도 꺼내지 마라. 그나저나 내가 말한 건 준비했나?
예, 말씀하신 대로 각 권역별 카르텔 위원들의 악성 채무자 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폰티마에게서 서류 뭉치를 넘겨받은 해리스가 미소를 띠며 말했다.
우리도 대형 전투함 선단을 한번 만들어 봐야 하지 않겠어?
뒤에서 듣던 제커리가 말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폰티마가 해리스의 말을 듣고 놀라 말했다.
설마 이 악성 채무자로 해상타격단을 조직하시겠다는 겁니까?
나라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하지만 오히려 저들의 반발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악성 채무자들만 뽑은 거야. 굶어 죽기 일보 직전에 굶주린 짐승들로만.
폰티마가 건네준 서류 뭉치를 제커리에게 넘겨주며 해리스가 말했다.
자, 너는 이걸 가지고 용병단 놈들을 다 긁어모아 내 눈앞에 집결시켜.
해리스에게 서류 뭉치를 넘겨받은 제커리가 말했다.
예, 알겠습니다.
레드호스 용병단 여수 전략지역방위군 전략상황실. 어두운 밤 스칼렛이 불 꺼진 사무실에 앉아 무거운 분위기로 레드호스 용병단의 본영인 레드호스 호와 통화를 하고 있었다.
예. 하지만. 아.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스칼렛은 그 어느 때보다 어두운 표정으로 통화를 계속 이어가고 있었다.
그래도. 그건.
스칼렛은 연신 곤란한 표정으로 진땀을 빼며 통화를 계속해 나갔다.
아, 알겠습니다. 로건 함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의 여수 전략지역방위군과 해상타격단 1팀 사령부는 이번 카라멜로 용병단의 일에 절대 나서지 않습니다.
통화 내용은 알 수 없었지만 통화하는 내내 스칼렛의 표정은 한없이 어두웠고 같은 말만 계속할 뿐이었다.
예, 알겠습니다.
하와이, K의 지하 안전가옥. 자일로가 가져온 서류를 살피던 K가 심각한 표정으로 서류를 불로 태워버리고 심각한 표정으로 자신의 의자에 앉았다. K의 진지한 모습에 자일로가 K에게 물었다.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심각한 표정은 처음입니다.
자일로의 물음에 아무 말 없이 책상에 앉아있던 K가 한참 동안 어두운 표정을 짓더니 다시금 미소를 찾았다. 그리고 자일로에게 말했다.
아이씨. 이러면 진짜 나가린데.
예. 무슨 말씀이신지?
자일로, 지금 즉시 레드호스 용병단의 블랙팀 팀장 라디안에게 이 서류를 전달해.
자일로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가슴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쪽지 하나를 건넸다. 자일로는 쪽지를 다시 자신의 속 주머니에 넣고 서둘러 안전가옥을 나서며 말했다.
예. 알겠습니다.